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오직 기도. 저는 육남매 중 첫째라 어린 시절 외가에서 자랐고 컴컴한 시골길 외할머니 따라 교회에 다, 따라다녔다. 큰딸이 다섯 살 때 성남교회 성교원에 보내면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다. 그냥 주일에만 왔다 갔다 하는 신앙생활을 할 때에는 아무 일이 없었다. 서울 마포구 아현동으로 이사와서 성령 받고 방언받아 수요, 철야 예배, 낮에도 시간만 나면 미친 듯이 교회 가서 방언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했다. 하늘문이 열리니 영적 갈급함으로 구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심령 상태였다. 내가 성령의 은사를 받은 것이 특이하다. 저녁 주일 예배 끝나고 방언 받은, 방언 못 받은 자들에게는 특별한 기도실에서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신다고 해서 목사님 바지 잡고 방언 터질 때까지 붙잡고 붙잡아 받은 방언이었다. 너무 신기하고 좋아서 길 가면서도 계속 방언 기도하다 사람 소리 나면 멈췄다 다시 하곤 했다. 그런데 이때부터 영에 속한 삶을 추구하는 나와 배우자 간에 말하기 힘든 고난과 핍박이 시작됐다. 갖은 폭력과 핍박이 숨막힐 정도로 지옥이었다. 저녁 예배 갔다 집에 가면 나와 두 딸은 도살장에 있는 공포 분위기였다. 애들 앞에서 칼로 토막내서 죽인다고 난리 피우니 애들이 놀라 큰애가 심장이 약하고 상처가 많다. 말로 표현 못할 정도로 갖은 핍박과 폭력에도 굴하지 않으니 예수냐 나냐 하며 결판을 내자 했다. 예수는 세상에 바꿀 수 없고 다음이 당신이다 했더니 갖은 욕설하며 이후 집을 나갔다. 저는 애들하고 생활해야 했기에 식당에 취직해서 되는 대로 일을 했다. 큰 애를 잠깐 친정 보내고 작은 애를 작은 애 세 살 때 과자와 오각 넣고 밤 열두 시까지 혼자 두고 열쇠 잠그고 일 다녔던 게 지금도 가슴이 너무 아프고 쓰리다. 늦은 시간에 오면 애들은 자고 이것저것 정리하고 교회가 오 분 거리여서 그 와중에 또 매일 밤 기도하러 갔다. 허술한 집에 살다 보니 어린 딸들이 여러 번 성폭행 당할 뻔했으나 주님께서 철저한 보호로 지켜주셔서 순간순간 고비고비를 넘어갔다. 때론 환경이 너무 힘들고 기가 막혀서 원망도 했다. 그저 울며 주님이 책임져 주세요. 주님이 내 신랑이잖아요 하며 소리소리치며 떼쓰며 기도했다. 살 길은 주밖에 없다는 걸 생각하며 틈만 나면 기도자를 찾아다녔다. 매일 밤 보혈 찬송과 주 없인 살 수 없네를 몇 번이고 반복해서 부르며 마음의 평강이 찾아왔다. 시편 십일 편 음, 시편 삼십칠 편은 특별히 제가 꿈에 하나님 말씀을 주신 말씀이에요. 내가 여호와께 피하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하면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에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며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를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리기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죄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읽음에 위로받고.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 너를 붙들리라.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방과 화장실에 말씀을 붙여놓았다. 그럴 때마다 오뚜기처럼 힘이 나고 담대해졌다. 어떻게든 주님 은혜로 살려고 목마른 사슴처럼 여기저기 은혜자를 찾아다녔다. 특별히 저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잘못된 이단에 미혹되지 않게 분별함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삶이 힘들어 지치면 원망하고 상한 마음으로 울며 불며 기도했다. 그때마다 신실한 주님은 외면치 않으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나를 위로해 주시고 만져주셨다. 매일 밤 꿈으로는 앞으로 되어질 미래의 일들을 보여주시며 하늘나라의 소망을 갖게 하셨다. 원망이 변하여 감사가 나왔다. 상한 마음은 기도할수록 주님께서 용서와 위로하시며 편안을 주셨다. 매일 밤 교회 가서 유금 피곤하지만 기도하는 게 일상과 철야로 습관이 되었다. 때론 명절이면 부모 형제를 보고 싶었지만 내 초라한 모습 보면 부모님이 가슴 아파하실까 봐 못 가고 교회 애들 데리고 가서 옆에 재우고 밤새우며 기도했다. 어느 순간부터 매일 밤 기도하다 보니 성령님이 방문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안찰하는 내가 이게 뭐야? 내가 잘못, 뭐가 잘못됐나? 하고 의심되어 신유 은사 받은 권사님께 여쭙기도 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나도 모르는 순간 기도하다가 그동안 여러 가지 큰 병들이 치유됐음을 늦게야 깨닫게 됐다. 아직 남은 연단과 훈련이 있기에 응급처치해 주신 것 같다. 그 당시 스스로 안수기도 속에 뇌경색과 부정맥, 협심증, 화병으로 말문이 막혀서 말을 못하고 또 자궁 진흥성 출혈, 또 골반 중심 부위 마비하고 족저근막염, 혈압과 심장 비대증 등등으로 모든 병들을 모두 치료를 받았다. 한마디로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었다. 머리부터 발끝, 발바닥까지 다 안 좋았다. 주님 은혜로 기적으로 살아왔다고 고백드린다. 하나님, 저는 돈도 없고 병원도 못 가니 하나님 만드셨으니 죽이든 살리든 아버지 맘대로 하세요. 살리면 기도하며 하나님 영광 올리 살고 데려가시며 천국까지 하며 죽음 준비도 했던 기억이 생생하다. 지금도 나이 들어 아픈 곳이 있지만 믿음으로 치료해 주실 것을 맡기고 기도합니다. 매 순간 영적 전쟁에서 싸우며 기도와 말씀으로 이겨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을 일순위로 붙잡고 살아왔던 게 은혜요, 큰 축복이네요. 장성한 자녀들은 주님의 은혜로 바르게 잘 자라고 좋은 대학과 좋은 직장, 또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아쉽게 지금은 잠깐 방학하고 있어 기도하며 길교회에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마포 길교회로 영적 주소를 옮겼는데 오고, 오고 보니 내 마지막 기도의 향이 이 나라와 민족 그리고 꺼져가는 한국교회를 향한 동력의 횃불을 붙이기 위해서임을 깨닫습니다. 저는 지금 주님의 은혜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내 인생입니다. 모든 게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이 내 삶의 기적이요 천국 로또입니다. 하루하루 저 높은 곳을 바라보며 날마다 나아갑니다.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